여기서 이게 정석이잖아요. 한시가 발탈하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둘 다 저그도 하니까 상대가 21포일 때는 이 저글링을 소모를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링을 빼놓을 수는 있어요. 링을 돌릴 수도 있어요. 근데 링을 이걸 빼거나 돌릴 때 그 링이 죽으면 안 돼.
시즈모드님
무조건 살아야,
음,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네, 시즈님 감사합니다. 무조건 살아야 돼요.
꿀팀 감사 물결표.
그 링이. 그러니까 돌려도 일꾼 견제를 해도 진짜 최대로 말해서 3개? 그리고 프로토스한테 일꾼 견제하는 게 의미가 없어. 포하는 프로토스한테.
21분이고요.
네, 맞아요.
네,
드라한테는 의미가 있는데 probe한테는 probe 한두 개 잡고 링이 이러면은 링이 손해예요. 그러면 나중에 그만큼 링을 더 찍어야 되니까.
네네.
드론을 못 재니까. 그리고 이제 탈 가는 저거한테는 조금 그 이득이 있는데 그것도 굳이 해봤자 두세 개?
음,
아니면 아예 안 하거나. 그러니까 링을 여기로 빼놓던가 아니면 이쪽으로 빼놔서 다 살릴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솔직히 어렵거든요. 지금. 왜냐면 제 링이 갈 데가 없어.
네,
여기밖에 없어. 셋이 가봤자 링 오면은 잡힐 거고 여기도 못 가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예 갇혀 있었어. 갇혀있는 판단을 하고 링을 다 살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어차피 우리 운영할 거니까 여기서 링 한 부대 정도 뽑았거든요.
음,
이게 한 부대거든요.
네네.
여기서부터 이제 일찍 드론을 그냥 째는 거야. 여기서부터 운영할 거니까.
음,
투상권 받고 여기서부터 그냥 드론이에요. 드론. 어차피 포 당하고 할 거니까. 치즈 할 거였으면은 풀링을 했겠죠. 근데 포 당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드론을 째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 드론을 짤 수 있는 게 처음에 6링을 안 죽어서 그래.
음,
처음에 6링을 겐치다가 죽잖아요.
네네.
그러면 링을 더 찍어야 돼요.
네.
그러면은 나중에 못 막아요.
음,
나중에 여기 포하고 나중에 오는 거를. 뭐 질럿링은 막을 수 있는데 뮤탈을 또 못 막아.
음,
뮤탈도 뭐 억지로 막을 수도 있는데 또 그 후타를 또 못 막아. 그러니까 이렇게 드론을 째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거 그리고 여기서 이제 테란을 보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S를 계속 찍는 거예요. 만약에 치즈를 안 갈 거면 여기서 4마린까지는 찍고 여기서부터 이제 포 맡기고 한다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걸 찍어도 돼요.
네.
이걸 늦게 찍어도 되고 그냥 SCV를 한 두 개씩 그냥 계속 예약 걸어놓고 이게 팩토리가 빠르다고 해서 원탱크 때 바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네. 네.
원탱크 때 나가면 어차피 질럴링 뮤탈에 그냥 죽거든요.
음,
그냥 이 지상 힘에.
네네. 아, 네.
그러니까 팩토리가 빠른 게 중요한 아니라 SCV 빨로 초반에 SCV를 빨리 채우는 거야.
네.
약간 토스가 그 약간 21 pylon 하듯이 SCV를 찍는 거예요.
네. 네네. 아,
마린을 조금 늦게 찍더라도. 팩토리도 이렇게 빠를 필요가 없어.
네네. 아,
하고 그냥 SCV 계속 찍으면서 돈 되면은 마린 찍고 돈 되면은 팩토리. 그러니까 SCV 최적화 숫자라고 하잖아요. 한 25마리 정도?
네네.
그거를 빨리 채우는 거예요. 빨리 채우고 그 다음부터 이제 시구 4배럭에서 M배 4배럭 엠베 팩토리, 여기서 유닛을 계속 짜내는 거지. 한 30마리까지도 찍어도 돼요.
네네.
초반에 잘 찍으면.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토스는 이게 지금은 옆에 테란이 있어서 그런데 이거 입구포도 하면 안 되고 여기 포를 제대로 짓고 이런 쪽에 포 하나 짓고 stargate도 이 포가 stargate가 보호되는 지점, 이게 제일 중요해. stargate 위치랑 그 두 번째 세 번째 포토, 이거를 딱 잘 지어야 돼요. 근데 이게 어려워. 이게 보통 이거를 저 티어들이 잘 못하거든요. 막 링겐도 들어오고 막 하니까 그러니까 corsair가 6개까지 모일 때까지 못 버텨, 토스들이. 그래서 dragoon을 시키는 거거든요, 저희가. 그러니까 그거를 연습하면 돼. 오잉님은 그래도 좀 되더라고. 오잉님이 5tier라서 그런가. 딱.
근데 여기 그 토스 입장에서 그 입구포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구포는 뭐냐면 여기서 이 테란이 스캔이나, 그러니까 셋이 토스가 여기 테란 포를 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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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21포를 하고 21포를 하고 아둔을 가는 사람이 있고 dragoon을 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거를 저글링이라든지 스캔으로 토스 테크를 확인하는 거야.
네.
그래서 만약에 21포 하고 이 토스가 dragoon이다, dragoon이라고 하면은 입구포를 하는 거고, 만약에 아둔이다 그러면 입구포가 필요가 없이 그냥 안쪽 포만 한두 개 더 하면서 그냥 째는 거예요.
음,
테크를 더 빨리 two star를 올려버린다거나 아니면 아둔을 one star에서 아둔을 빨리 올린다거나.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저글링으로 보거나, 제가 아까 여기 저글링으로 본 게 하나 간 게 그거 보려고 한 거.
네, 네, 음,
아둔을 갔는지 그래서 만약에 21포 하고 나서 사업들하다 그러면은 테크를 약간 corsair를 약간 좀 늦게 가거나 조금 늦게 모으더라도 일단 입구포 하고 단단하게 하면서 이제 결국에 나중에는 two star에서 잡아주면 되는 거.
음,
근데 아둔이면은 여기 입구포를 안 하고 그냥 안포만 한두 개 하면서 two star를 빨리 올려서 공중을 잡아주는 거.
네네,
그리고 저그도 마찬가지. 저그도 셋이가 dragoon이다 그러면은 드론을 한 15마리 20마리까지, 그러니까 가스를 아예 안 캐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지금 아예 이렇게 지은 이유가 가스를 캘 생각이 없어서. 여기 미네랄만 캐는 드론을 그 아까 테란 SCV 하는 것처럼 15마리 20마리까지 째는 거예요.
음, 네,
드론을 15마리 20마리까지 째고 dragoon이다 그러면 가스를 안 캐고 여기 앞에 앞성, 그러니까 이 sunken에 연결되게 이렇게 짓는 거예요.
음, 네, 음,
너무 앞에 그러면 그냥 까지니까 이거 연결되게 이렇게 sunken을 짓고, 여기가 dragoon이면 여기 sunken을 짓고 lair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ling을 하는 거예요. 그냥 드론을 15마리, 20마리까지 채우고 ling.
아,
이제 여유가 많이 되면은 드론 한 15마리 미네랄 채우고 드론 3마리로 가스를 캐면서 이제 lair를 누르면서 그냥 계속 풀링. lair를 가면서 풀링.
네네,
아니면은 그냥 좀 상황이 빡세다 그러면 이제 드론이 많이 차 있으니까 그냥 계속 드성만 하는 거예요. 아니면 더 빡세면 ling 찍으면서 sunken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저그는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드론을 거의 한 15마리, 20마리까지 채워야 돼.
네,
미네랄 캐는 드론만. 그렇게 채우다가 자기한테 올고가 오는 상황이면 ling sunken을 지어서 막고, 그쵸?
네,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만약에 이제 dragoon이 아니라 아둔이다 그러면은 입구 sunken을, 앞 sunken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둔이면 어떻게 하냐면 드론을 채우고 이제 안쪽 sunken을 한두 개 더 하면서 7시 토스랑 똑같아.
그쵸.
안쪽 sunken을 한두 개 더 하면서 이제 뮤타를 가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뮤탈.
아,
드라일 때는 그러니까 여기 압성하면서 링을 하는 거고, 아둔이면 이제 안전하게 갖추고 단단하게 하고 가스 캐면서 lair 하는 거고, 그 가스 캐면서 lair 할 때도 미네랄을 15개 무조건 채우고, 그리고 3마리는 가스 캐고 larva에서는 계속 풀링을 찍어줘야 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초보들이 보면은 뮤탈 나올 때까지 링을 한 개도 안 찍어줘.
알겠습니다.
그냥 가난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사람이 진짜 열에 아홉, 열에 아홉. 그러니까 미네랄에 드론 그 미네랄 채우는 걸 할 줄 몰라. 이제 거의 한 5tier, 거의 한 5tier까지도 그러는 것 같아. 5, 6tier들도 그래. 가스를 거의 한 5, 6tier까지 다 가스를 너무 일찍 해, 보면.
음,
그래서 제가 맨날 하는 말이 가스 캐지 말라거든요. 드론 한 15마리. 그러니까 가스를 캘 필요 없이, 가스를 캘 필요 없이.
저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맨날 가스 캐다가 죽어요. 드라이 죽고 질러링에 죽고. 그러니까 가스를 최대한 늦게 캐고, 일단 미네랄을 엄청 빨리 하고, 가스를 빨리 캐서 lair를 간다고 해서 그게 뮤탈이 빨리 뜨는 게 아니야. 왜냐면 그렇게 하면은 larva도 놀고 sunken이나 링이 안 찍혀요. 그러니까 그냥 가스를 최대한 늦게 캐고 그냥 풀링 찍으면서 lair를 가는 거야.
네,
그게 같은 팀한테 도움이 되지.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아둔인지 드라인지 확인하고, 토스랑 저그가 이걸 맞춰가는 걸 알아야 돼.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제가 이걸 말해준 개념이 있잖아요.
네,
저프테 개념인데 이게 지금 뭐 솔직히 어려워, 이 운영이. 그렇잖아요. 솔직히 왜냐면 테란도 잘해야 되고 토스도 커세 운영 잘해야 되고 저그도 이만큼 할 수 있는 저그가 제가 볼 때는 없어. 6tier까지. 그래서 그냥 <laughs> 드라시키고 그냥 뭐 사바이랑 맘에 뽕하고 그냥 링 어떻게든 막 잘 써가지고 막 어떻게 그냥 똥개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거야, 저 티어에서.
<laughs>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dragoon을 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힘든 거야, 게임이.
네,
그러니까 좀 답답하지, 고수들 입장에서는. 그냥 corsair 하면 되는데 corsair를 못 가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뭐 스폰 게임이나 밸런스 토너 하면은 그게 안 되는 거야. corsair 운영이 안 되니까 저프테로 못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개념을 알고 세 명이 다 테란, 토스, 저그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지.
음.